돼지 등뼈로 갈비탕을 만든다고? 저 믿고 한번 따라해보세요. 돼지 등뼈 담아담아. 먼저 찬물에 십 분 정도 돼지 등뼈를 담가주세요. 핏물도 빼고 뼈가루를 세척해 줄 거거든요. 세척한 돼지 등뼈는 초벌로 십 분간 끓여줄게요. 자, 이제 기름을 두르지 않는 팬에 후추 한 스푼, 칼로 으깬 마늘 두 줌, 송송 썬 파를 넣고 마늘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이제 고기를 넣어줄게요. 돼지 등뼈가 잠길 때까지 물을 부어주세요. 저는 이 레몬글라스를 넣어서 만들어 볼 건데요. 음식에 향미를 더해주고 고기 잡내를 없애주는 데 효과가 있어서 국물 맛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이제 간단하게 간을 해줄게요. 이번 주말에 뭐 먹지? 고민되신다면 뜨끈한 갈비탕 끓이는 법으로 온 가족끼리 맛난 탕 요리 즐겨보세요.
엄마, 내일 저조해요.